친구의 합격 소식을 들었을 때, 술 마실 돈도 없을 때, 혼자 밥 먹을 때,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도 막막할 때, 집에서 용돈 받기 눈치 보일 때, 이럴 때, 때, 때! 그들에게 물어볼까요?
취업을 위한 아주 화끈한 랭킹 쇼, 쇼, 쇼! 안녕하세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운영지원실 대리 도준환입니다. 입사 4년차로 공단에서 별명은 자칭 도드래곤입니다. <laughs> 저는 취준생이란 말을 모릅니다. 왜냐고요? 저는 바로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제가 오늘 취준생 여러분께 저만의 비법을 공개하려 합니다. <laughs> 면접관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 필살기 첫 번째, 아이 컨택입니다. 면접관의 눈을 뚫어지게 쳐다봐라. 나를 거부할 수 없도록. 면접관의 마음을 단번에 휘어잡을 저만의 비법, 그 두 번째, 간단 명료한 대답입니다.
Yes! Yes! Yes!
길면 좋을 것 없습니다. 왜냐고요? 면접관들도 피곤하거든요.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신감 있는 목소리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도 나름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산에 가서 소리를 질러보기도 해보고요. 달걀을 먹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자신감 있는 목소리의 비결은 긍정적인 생각으로 만들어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 취준생 여러분, 지금 시간이 힘들고 고되겠지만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취준생 여러분, 힘내십시오. 화이팅!